지금 밖에는 비가 많이 오고 있고 날씨도 엄청 춥고 바람도 진짜 많이 부는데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긴 들어가야지요. 여기까지 왔는데 안 들어갈 수는 없어서 감기 걸린다는 마인드로. 자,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어제 술을 좀 많이 마셨는데 그래도 주먹밥 두 개를 먹고 자가지고 괜찮네요. 일단은 지금 어디 갈 거냐면 이케마 섬 완전 북쪽에 이케마 대교를 갈 거예요. 이케마 대교를 건너가지고 이케마 섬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사장님 밖에서 주무셨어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 짠 손. 아니, 혓바닥 말고 손. 잘 부탁드립니다. Sit. 손. 나이키. <laughs> 귀여워. いただきます. 아, いただきます. いってきます. 이거 샀습니다. 고구마? 고구마 뭐래요? 똥같이 생겼어. 개똥. 맛있네.
엄청 따뜻하고 엄청 여유롭고 조용하고 사람도 없고 진짜 좋다. 이 차가 트렁크가 진짜 엄청 길어요. 무슨 비행기 날개야 거의. 그래서 이거 서가지고 열면 손잡이가 여기 있거든요. 열잖아? 아이씨, 읽을 수가 없으니까 대충 맞는 것 같아. 들어오지 말라는 말은 아니었겠지? 말라는 거였으면 막아놨겠지? 와, 여기 맞아 이거? 아, 여기는 아니다. 잘못 온 것 같아요. 아씨, 화장실 가고 싶다. 아, 물놀이 하려고 다 챙겼구만 진짜. 약간 정글 탐험 같은데? 재밌는데? 가지 말라는 말인 것 같네요. 막아놓던가 그러면. 여기가 카기미 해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laughs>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도 아까 거기랑 비슷한 느낌인데. 아따가 아따가 씨. 근데 여기 해변에 쓰레기가 진짜 많고, 아, 진짜 너무 따가운데 방금 건? 밧줄을 잡고 내려가야 되는 해변인데. 근데 쓰레기가 너무 많은데? 진짜? 그래? 아, 저기 살짝 보이는 바다 색깔 맞죠? 와, 여기 진짜 쓰레기 천국인데요? 카기미 해변은 진짜 할 거 없고 궁금하면은 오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도 그냥 안 보면 조금 아쉬우니까, 아쉽다기보단 그냥 궁금하니까. 안 왔으면 또 몰랐겠죠. 안 왔으면 이런 것도 몰랐으니까 본 거는 후회 안 하는데 좀 안타깝네요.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미야코지마는 2월달에 와도 진짜 충분한데? 오히려 여름에 오면 너무 더울 것 같은데? 높이가 실감이 안 났을 텐데 아까 내려올 때 밑에서 보니까 실감이 좀 나네요. 봐봐요.
높죠. 근데 이게 계단식으로 돼 있어서 사실 밧줄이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가 들어가는 길이 진짜 그지 같은데 풀이 엄청 큰데 풀이 되게 톱처럼 생겼어요. 이것 봐. 그래서 스치면 너무 아픕니다. 지금 또 스칠 예정인데 아씨, 풀에 맨살 닿는 거 너무 그리고 저기 무슨 사탕수수 같은 거 파는 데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You wanna try?
This way?
Yes.
아, 안 되다. 어, it's heavy.
うん。
여기까지.
You have a strong muscle, so you can try it.
Thank you. It's funny.
いや、本当良かったです。
面白い. 이거 그냥 제가 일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イエーイ。
응? It's done?
Done.
먹는 건가 봐요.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이케마 섬에서 이케마 대교 건너서 끝에 딱 오면은 남단이죠. 남단에서 밑에 내려오면 이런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에 저렇게 사탕수수를 직접 만들어가지고 파시는 분이 있습니다. 돌리는 거 되게 쉬워 보였는데 돌려보니까 생각보다 힘들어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깜짝 놀랐네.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네. 애초에 거기 갈라 그랬는데 주변에 계속 들리고 싶은 데가 생기니까 못 가네. <laughs> 계속.
이 gift shop 같은 데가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사버렸어요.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사이다. 소금 맛이 나는 사이다래요. 이것도 먹어봐야지. 사실 소금 아이스크림 이거 먹으려고 온 거거든요. 아, 현금밖에 안 되네. 하지만 내가 또 현금이 많지. 7번? 1000엔 넣고 7번. 뭔가 이거 누르면 거스름돈 나오겠지? 450. 뭐지? 뭔가 좀 더 나온 것 같은 느낌인데? 짜잔. 근데 웃긴 게 1000엔을 넣고 550엔짜리를 먹었는데 이게 500? 500원이 왜 나오지? 450엔이 나왔잖아. 450. 응? 그리고 이거를 아이스크림에다가 뿌려서 먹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냥 다 뿌려서 한번 먹어보고 4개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걸로 먹어야겠다. 아이스크림에 소금을 뿌려 먹을 생각을 했지? 쟤네 무슨 맛이지? Lemon and herb salt. 삼겹살에 뿌려 먹는 거 아닌가? 아, 조졌다. 하필 제일 맛없는 소금을 다 뿌렸네. 아, 소금 한 번에 먹으니까 진짜 토할 것 같은데? 왜 소금을 한 번에 먹으면 토할 것 같을까? 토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맛있다. 이게 그냥 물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토할 것 같아. 바닷물을 잘못 삼킨 것 같은 그런 맛? 사고인데. 바닷물 잘못 삼킨 것 같아서 토할 것 같아요. 아, 아까 자판기에다가 550엔짜리 먹으려고 1000엔을 넣었는데 1000엔이 나왔어요. 그 안에 이미 이제 550엔을 가져갔어야 됐는데 그걸 안 가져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안 보고 그냥 쓱 꺼냈는데 450엔이랑 원래 있던 550엔이 한 손에 그냥 다 딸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직원한테 가가지고 의뢰의뢰 됐다 했더니 직원분이 에? 에? 이러시면서 고맙다고 소금 두 봉지를 주셨습니다. 쓸데없이 많이 쓴 것 같은데. 아이씨, 거의 어제 술값만큼 나왔어. 소금에 술값만큼 썼어.
근데 이 사탕수수 음료수 지금 다시 먹어보니까 설탕물 맛이 아니라 약간 설탕물인데 레몬 맛도 같이 나는 설탕물 맛. 뭐라는 거야, 이. 갑자기 뭔가 재밌는 게 생각났는데. <laughs> Decepticons. 이게 제일 재밌네. 아, 히리스 shrimp truck. 저 끝에는 뭐지? 가보고 싶으면 가봐야죠, 그쵸? 어? 오길 잘했다. 이렇게 귀여운 걸 발견할 줄이야. 겁나 귀엽죠? 나도 동전 하나 넣고 갈까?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동전을 꺼내려면 가방을 또 열어서 그게 귀찮으면 여기 왜 왔니? 잠깐만, 근데 이거 얼마지? 순간 해서는 안 될 생각이 뇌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사진 찍어줄 사람 찾던데 괜히 가가지고 찍어준다고 하면 오지랖이겠죠? 나도 나만의 여행이 있으니까. 방금 말 좀 멋있었는데? 나도 나만의 여행이 있으니까. 씨. 여기 온 김에 저분들하고 같이 사진 찍자 그래야겠다. 一緒に 사진 お撮りしますお撮ります。
写真はい。ぜひ。
아, together.
Together, yeah.
Can I? 아, thank you. Oh, together.
All together.
With this truck.
All together.
<laughs> How can I do you know kimchi or cheese in Japanese?
はいチーズ。
Hi cheese. 아,
まだちょっとせいでも OK よ。
Hi cheese. Hi cheese. Hi cheese. 아, 오케이.
はいはい。
This is video.
オッケー。え、ちょっと、じゃあみんな入ってって言ってるからさ。
3, 2, 1. Hi cheese. 3, 2, 1. Hi chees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지막에 손키스를 날리셨는데 flirting인가? 음식은 다른 데랑 뭐 그렇게 크게 차이 없었는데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끝날 수 있었지만 뭔가 이렇게 사진 찍고 나니까 갑자기 뭔가 텐션이 올라와가지고 더 기억에 좋게 남는 것 같아요. 그냥 갔으면은 그냥 끝났을 텐데. 여행 이렇게 하는 거네. 오케이. 피곤해 보이죠? 피곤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언제 또 해외여행을 올지 모르기 때문에 몸을 혹사해서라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보고 싶은 거 다 볼 거예요. 스나야마. 스나가 모래고 야마가 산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여기 그냥 다 모래예요. 예쁘다. 아까 올라오기 전에 경고판에서 봤는데 여기는 해파리가 많이 산대요. 해파리가 살아서 수영을 하면 안 됩니다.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가볼까? 여기로 들어가면 어디로 연결돼 있으려나? 무서워. 무서워 보이는 건 그냥 하지 말아야겠다. 내가 저기서 못 나와도 나를 찾아줄 사람이 없어. 운동화 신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진짜 산이네.
힘들어도 이렇게 혼자 능동적으로 다니니까 평소에 누가 하자고 했을 때 항상 싫어했던 것들이거든요. 산에 가고 걸어가고 이러는 거 좋은데? 좋은데? 브이로그를 찍기로 마음먹은 게 잘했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찍으니까 나도 뭔가 좀 더 외향적으로 되는 것 같고, 그래서 현지인들이랑 사진도 찍고 말도 걸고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또 말을 하게 되니까 심심하지도 않고, 만약에 브이로그 안 찍었으면 진짜 지금도 그냥 이러면서 걸었겠지. 그리고 제가 원래 땅을 보면서 걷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카메라 없었으면 이러고 다녔을 거야. 일단 스나야마 비치는 이걸로 끝. 이렇게 카약하는 사람들 그런 곳인 거고요. 근데 저는 수영할 겁니다. 한 1시간 정도만 짧게 하고 밥 먹으러 가야지. 맨날 이렇게 살고 싶다. 물놀이 하니까 피곤한 게 다 사라지지 않아요. 네, 집 가서 씻고 밤인데도 또 이렇게 귀엽고 밖에 기어 나왔고요. 나온 이유는 어제 현지인이 추천해준 오뎅집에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가서 또 술을 한잔 할 거라서 어제처럼 일단 걸어가고 있는데 어제처럼 1시간 넘게 걷진 않을 거고, 어제는 이제 택시가 너무 비쌀 것 같아서 이악 물고 걸어갔던 건데 조금 비싸더라도 택시를 타는 게 답인 것 같더라고요. 오늘도 어제처럼 바쁘게 왔다 갔다 했으니까 마무리는 또 이제 맛있는 거에다가 술 한잔 하면서 마무리를 해야죠. 너무 많이 시켰나? 잘 먹겠습니다. 응? 잘 먹었다. 여기 무슨 노래를 하네. 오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집에 가야겠다.
여기는 아리랑비입니다. 저랑 진짜 친한 동생이 있는데 시간 되면은 수요일날 합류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인데요. 뭐 설마 진짜 오겠어 했는데 지금 진짜 비행기 타고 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아, 저
이 정도면 거의 지금 UDT거든?
무스타트 특별 과정.
무스타 특별 과정. 일단은 왔으니까 들어가긴 들어가야지요. 너무 추워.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사실 이 보여줄라 분위기를 <laughs> 보여주려면 오씨, 왜 이렇게 세게 쳐?
개맛있다.
아,
보면 지금 왼쪽에 남자분도 혼술 한번 하시고 맞은편에 여자분도 혼술 한번 하시고.
드디어 먹는다. 바다포도.
고민 성공됐어.
<laughs>
그냥 날치알 덩어리들을 씹어먹는 느낌인데 가운데는 줄기가 있습니다. 그 줄기 식감만 느껴지고 날치알은 바로 터져서 네, 없어집니다.
스포 개쩌네. 안 먹어도 되겠다.
뭔가 좀 가성비 좋은 거 없나? 양 많은.
정말 진짜 막
すみません。二つの中からおすすめください。はい。おにぎり。 컨트롤 봐. 컨트롤 미쳤어. 오니기리.
인생 편의점에서 먹은 그 오니기리보다 맛있습니다.
이러면 안 돼. 개맛있어요, 진짜. 닭목살 튀김. 바닷물.
아, 근데 만약에
아, 여기 올 걸 그랬어. 네. 저 안에 직원 아무 감흥도 없이 그냥 박수만 치고 있어.
인정. Cheers.
乾杯.
간발. 간발에. 간발에 묻혀서.
간발에.
아, 이 드래프트한 향이.
드래프트 하고만.
드래프트합니다. 아, 한국 진짜 좋다. 하이치즈.
하이치즈 이러더라고.
하이치즈.
어, 하이치즈가 아니고 하이치즈.
하이치즈. 아, 네, 주말에 모이나 1, 2 보려고 합니다.
모이나?
네, 보셨습니까?
뭐 하나 아니야?
아, 모아나.
떠납니다 이제. 재밌었다 미야코지마. 미야코지마 잘 있어.